아 뭐야 스템먼. 하 냄새라. 아 냄새. 예 해야지. 안녕하냐 애송이? 아 공생체 능력이 아니고 저거 물질 두배 해야 되나? 적당히 그냥 분배를 해야 된다고? 다시 할래? 나 다시 찍고 올래. 난 죽밥 뭘 해야 되냐? 나 럴커. 나도 럴커 할까? 나 럴커 없네. <laughs>
다수의 독성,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포르탈 모으십시오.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나는 태양이 싫어. 산란못 사용 안함.
광물이 부족하다.
군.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야 이거 왜 지으라고 말 안 해줬어? 죽고 싶어. 왜? 아 독성 둥지 말고 딴 거 줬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거기 왜? 아 왕저글링 잡는 거 용도로. 아 다 알지 이놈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왕저글링 계속 째야겠다 일단. 아 이속이 너무 빨라서 일꾼이 클릭이 안돼. 죽고 싶어? 어 개빡치네. 일꾼 너무 빨라서 클릭이 안돼. <laughs> 씨 어이가 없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아우럭 나우럭 버티라고? 생체 기계 수혈.
다수의 독성 둥지.
해가 졌습니다.
아 맞다, 저 위에 지어야 되는데 깜빡했다.
해가 다시 뜰 때요.
그럴 수도 있지. 이거 가슴 모양 같아. 이거는 고추. 야 업그레이드 속도 왜 이리 빨라 나?
시스템 온라인. 이쑤시개를 물고 모든 적을 날려버리겠습니다. 아, 입이 없어. 제 로봇 친구들이 이 고기 덩어리들보다는 훨씬 우월.
저그가
부식군주가 공중에 떴.
아. 야 체력 회복 필요하면 얘기해. 핑 찍어 알아서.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야 이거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봐.
부족하다.
업그레이드 속도 개빠름. 야 업그레이드 먼저 다 하고 그 다음에 유닛 뽑아줄게. <laughs> 트롤링 하겠다는 뜻. 아 뭐 생체 물질이 없어갖고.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재생 시작.
동맹이 혼자 전투에
병력을 치유하겠.
방금 슈퍼 게리 뭐하고 있었어?
여왕이 탄생해.
슈퍼 게리 뭐였어?
완료. 이거면 충분할 것이다.
진화 중이었다고?
동맹이 혼자 전투에
귀여워. 나 근데 혼자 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취해야 한다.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켰다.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켰다. 야호! 메카 감염 구덩이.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이걸 움직이는 게 어떻게 봐도 메카가 아닌데? 코스프레인데 그냥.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잘 들으세요.
야호.
제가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게.
야호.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켰다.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가압분비선. 아, 근데 하긴 해야 된다 이거 시충 이거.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그렇군요. 아, 근데 이거 내가 볼 때는 두 번째 날 밤부터 잘 된다 해야 되나? 이거 생체 물질이 두 번째 날부터 잘 나와. 그 전에 존나 나옴.
피로 물들여 여왕이 탄생했다.
<laughs> 여왕이 탄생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귀여워. 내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공속 개 느려지죠?
수가 엄청납니다.
제자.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제자 제자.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뭐야? <laughs> 야, 꼴랑 3밖에 안 줘?
동맹 돌입했다.
다수의 반응 활용해야 함.
뭔가 잘못됐어.
여왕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
괴멸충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가시지옥.
재생 시작.
동맹이 혼자 전투에
뻥.
병력을 치유하겠음.
돌입했다.
야, 그래서 언제 브루탈 만드냐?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드디어 첫 브루탈인데?
브루탈리스크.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서와요. 신컨! 신컨만이 살길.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야호! 예, 3이신이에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I'm on.
웃기지도 않군요.
다수의 독성 군지 준비 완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배치해야 함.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저거 먹어!
동맹이 혼자 전투.
아, 왜, 브루탈리스크 광란 있는데 왜 기절 걸리고 지랄이야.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에 점점.
뭐야?
날이 밝았고 오늘 구조물은 충분히
버그야. 아따, 여기 먹을 거 많다. 상대도 영웅이면 기절 걸린다고? 아, 이런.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브루탈리스크 지동해야 함. 저그 재생 능력 치유.
비비비비비우. 괴멸충의 힘을 보아라, 애송이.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아하하하하하. 이것이 아하하하하.
재생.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아, 건물 부수는 속도 봐.
감염체들이 옵니다.
뭐야, 죽을래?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그걸 막을 수 있죠.
야, 내가 절로 갈게. 막고 있어봐.
공격할 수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
동맹의 기지가 공격.
야!
아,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야, 무제한인데 무제한을 빨 수가 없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전투에 돌입했다.
저글링?
치유 준비 완료.
야호!
적 땅굴벌레가 나타났습니다.
밤에는 위험하다고요.
동맹이 혼자 전투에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진행 중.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이 틀 때까진 모두 모험을 좋아. 날이 밝았을 때 제거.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아!
너의 적 발톱을 피로
적
혼자 동맹이 혼자
Yes. 공세 뭐야? 아우. 아, 이제 아바토르 재밌어. 존나 재밌어. 아, 공중으로 가도 재밌는데 아바토르는. 야, 저 공세 왜 안 오냐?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다수의 독성 동시 준비 완료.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laughs> 존나 병신 같다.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이번 판은 뭔가 동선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먹을 거 되게 잘 먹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야!
너의 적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어우. 건물 박살내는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요. 가자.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다다음 판이라고요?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발톱도 없는
끝. 졸라 빠르게 잡고 있다.
승리함 변이
야, 개 빠르다. 며칠 차지 이거? 며칠 차야 이거? 개 쥐똥만큼 올라가네. 너 레벨 얼마 남았냐? 아, 라일라이 차차차 해야 되냐? 진화군주로 가면 공생체로 해야 돼. 아잉. 잘못된 전쟁. 전쟁 같은 사람. 이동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짓는다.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알겠나? 째자. 엄청나게 째자. 배째자. 아, 설마 여기 있나? 햄 테이란 테란 메카알. 스탠버르 레알 약간 컨셉에 미친 그런 놈인 것 같아.
일꾼들이 광물을 더
사실 그냥 미친 놈인데 말이지.
그 흉측한 대군주를 더 생성해라.
말롬심. 말롬심. 와, 바퀴 소굴이다. 야, 나 공중으로 갈까? 그로자. 그로자. 근데 바퀴 뽑긴 뽑아야 되거든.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딱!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이제 여기서 할 일이 없습니다.
아, 뭐야, 조팝이잖아. 업그레이드 하긴 해야 되는데. 겁나 느려지죠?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빡빡 빡빡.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뭐야?
재생 시작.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해.
아따.
불가능하다.
빨리. 드디어 브루탈 하나 만들었다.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야, 이곤 위성 존나 세네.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랄랄라랄랄랄랄랄라
제거해 주십시오.
랄랄 와우 와우 와우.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야, 뮤탈 한 마리 어디 갔어?
조금만 버티십시오.
이거 유용하겠군. 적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10개 많더.
다수의 독성 둥지 배치해야 거대 괴수 진화
야호.
동맹이
브루탈 빨리 만들어야 돼.
이거 유용하게
됐다.
브루탈리스크
됐다. 야, 거다이 막스. 거다이 막스 좀 뽑았다.
저그 진화의 정점.
아, 거다이 막스.
이동함.
오! 이거 봐. 스크림 3마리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전투에 돌입해.
제거해야 함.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 여유가 있다면 그 안에 인격
아, 존나 비싸. 근데 가스. 야, 가스 실화냐? 어디서 날아온 거야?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삐삐삐삐삐 어그로 끌기.
야호.
너의 적 발톱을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아이고.
저그 재생
빠사 빠사 빠사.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
공생충 어택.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공생충 어택.
저그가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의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뭐야, 진화 다 했네?
전투에 돌입했다.
먹을 수 있는 애가 없나? 아, 이거 몸빵으로 바퀴를 뽑아야 되나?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다 하게 해줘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베스핀 가스가
탐지를 사용해야
으악!
거의 끝났습니다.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여기 알라라크 그거 사거리 2 증가시켜주는 것까지 같이 했으면 진짜 좋겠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야, 잠깐만, 설마 나 뮤탈 몇 마리 날아오다 죽은 거 설마 그거냐?
유용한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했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순간이동!
전진합니다.
야, 저거 이속 올라가는 거 쟤도 적용되냐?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거대 혼종 이속 적용되냐? 이거 점막. 저 새끼 뭐야? 니꺼 유닛들.
나의 최고의.
너의 적, 너의 적, 동맹이
적대적 생물체
야, 이거는 왜 50% 할인 안 돼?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전투에
야, 벌써 다 먹었어 벌써 애들. 야, 100개밖에 못 아, 100개나 먹을 수 있는데 벌써 다 먹었다고? 없다고? 이제? 못 먹는다고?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꽃게는 도대체 어떻게 날아다니는 걸까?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했다.
날개도 없는데. 꼭 그거 같다.
전투에
호박벌은 신체 구조상 날 수 없는데 날고자 하는 의지 때문에 난다고.
시스템의 50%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렵다. 야, 이걸 다 먹은 거야 벌써? 애들?
역
오, 놀래라 씨발.
진행 중.
놀래라.
중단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 인구 꼴랑 100이야 이제.
또 다른 진압탑이
나도 좀 때리자. 나도 좀 때리자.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힘든 일이었지만
아, 생체 물질 먹으러 가는 것도 일이네. 하루 종일 걸려. 애들 느려. 다 먹었나 벌써? 다 먹었네? 으악! 사이언스 배틀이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
야, 확장이란 말 왜 이렇게 야한 거 같지? 야, 다음 누구로 할까? 데아카 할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 데이터 핵에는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아카? 아니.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아, 생체 물질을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수가 없어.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야, 거대 기수하고 포식기하고 체력 똑같은 거 실화냐?
기존 보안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생체 물질! 생체 물질!
혼자 전투에 돌입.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야, 너 생체 물질 먹냐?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뛰어왔는데 여기가 지랄탑이었어.
적의 진압탑이 시스템을 절반
몇 가지 사소한. 아, 벌써 다 먹었다고? 왜 여기야?
동맹이 혼자 전투에 돌입해.
안녕? 안녕? 잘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속도 좀 더 올려주기.
혼자 전투에 돌입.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사! 저글링, 아이, 마린 다 쓸어버리기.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씨발, 가스 없어서 인구 200을 못 채우네.
너의 적.
공중 깡패 디바우러.
정말 잘했었구만, 친구들. 너만 빼고 티모시. 다음엔 좀 더 열심히 해주면 좋겠다.
티모시는 누구야? 너만 빼고 이지래. 잘못된 교육의 현장. 다음엔 더 잘하자. 일단 아바토를 했고.